네, 신년 초에요. 라오스 물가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지난해하고 뭐 라오킵 환율도 많이 상승이 돼서 라오스 경제가 조금 안정되는 듯한, 뭐 서민들이 돈을 마구 쓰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뭐 쇼핑센터나 백화점이 한가한 모습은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요. 어우, 최근에 오른 게 있어요. 이 라오스는 다른 동남아시아 도시에 비해서 남자들만이 오는 퍼센테이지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리고 뭐 유흥을 찾아서 밤문화 찾아서 많이들 가십니다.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전에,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라오스에 왔던 이천십구 년에는요, 이렇게 다니다가 정말 착한 라오스 여성을 만났어요. 그래서 한 달에 월급이 그 당시에, 그 당시에는 백 달러 바꾸면 한 팔십만 깁 줄 테니까 한 백만 깁 받는다고 합니다. 그 당시 이천십구 년. 그러면, 아, 내가 정말 네가 마음에 들고 착해 보이고 내가 여기 또 생소하기도 하니까 그러면 내가 한 이백만 깁 줄게. 나랑 같이 살아줄래? 하고 한국 식당을 타켓으로 목표 삼아서 다니시는 분들이 있었고요. 그 외통수에 한국 식당 사장님들은 애써서 교육시키고 가르쳐놓은 여직원이 한국 남자 따라서 나가서 출근을 안 하고 살림을 해버리니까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었습니다. 그때는 라오스 여성 한 달 월급 두 배에 조금만 더 주면 한 달을 같이 지내줄 여성들이 많이 보였었고 저도 그것을 압니다. 그런데 최근에 라오스 비엔티엔의 유흥업소들이 금액들이 조금씩 다 올라갔습니다. 다 올라갔어요. 조금씩 올라간 데도 있고 많이씩 올라간 데도 있고. 그리고 그 여행 그냥 다니면서 막 라오스에 막 라오스 싸고 좋고 뭐 즐길 수 있는 건 뭐 남자들의 완전히 여기는 신, 신천지입니다 하고 뭐 몇만 원 주면 라오스 여성과 뭐 잠을 잘 수 있습니다. 이런 데에 그 길거리에 있는 그 맥주집들 여성들은 사실 위생 상태가 좀 불안해요. 위생 상태가 청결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 길거리 맥주바에 있는 여성들하고 밤을 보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냄새가 나서, 뭐 어느 부위에서 냄새가 났다고는 제가 얘기 표현 안 하겠습니다. 상상을 하세요. 그래서 그냥 돌려보냈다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근데 그런 것도 요즘은 한 두 배, 두 배 정도 가격을 올려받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최근에 이제 라오스 한 달 살기 오시는 분들이 나이가 보통 이제 다 육십, 육십 넘어서 오시는 분들이 거의 팔, 구십 퍼센트인 거 다 아실 겁니다. 교민분들은 아실 거예요. 라오스 한 달 살기 오는데 젊은 뭐 이십 대, 삼십 대 이런 젊은 친구들이 오지는 않습니다. 사십 대도 잘 안 옵니다. 오십 대 뭐 중후반, 육십 대 초중반, 뭐 칠십 대 초중반까지 이렇게 오시는데, 이분들이 오시면 라오스에 아는 사람이 있으면 그 한 달 살기 애인을 구해달라고 합니다. 근데 그게 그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. 그냥 유흥업소 가라오케 가서 마음에 드는 여성 하루 술값 계산해주고 뭐 하루 저녁 지불해주고 오늘 마음에 드니까 내일도 가고 모레도 가고 삼 일 가고 사 일 가고, 그래서 치앙마이에서 결혼하고 낭패 봤다는 남자 이야기도 제가 지지난주 영상에 해, 하지 않았었습니까? 근데 그렇게 가다 보면 너무 금액이 큰 거예요. 그렇잖아요. 유흥업소 가라오케 가서 계속 이 차권을 끊어가지고 그 아가씨를 데리고 나오면 부담이 되죠. 그래서 이제 한국 남성들이 머리를 쓰는 게 그냥 한 달 같이 지내는 거, 이십사 시간. 아, 근데 저도 그 라오스 여성분들 아는 사람들이 있지만 외국인 남성과 특히 한국인 나이 드신 분들과 이십사 시간 지내려고 하질 않아요. 돈을 많이 준다 그러고도 싫어해요. 왜? 말도 안 통하고 교감도 안 되고 언어 소통이라든지 어떤 그 감정의 표현도 안 되고 생활 자체, 문화 자체, 음식 문화 자체도 틀린데 그 이십사 시간 있으면 고문이라고 그래요. 고문. 그리고 같이 나가는 것도 싫어해요. 뭐 나가면 한국 사람들끼리 만나고 자기는 꼬다는 보리자루처럼 옆에 앉아 있으니까 말도 안 통하고 한국 사람들끼리 막 얘기하는 게 그 귀 속에 공해처럼 들린다는 이야기를 라오스나 태국 여성들이 한국말을 모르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달 올로 지내는 건 잘 안 하려고 하지만 혹시 유흥업소 약간의 경험이 있고 남성들을 상대해봤던 사람들은 그 전에 같으면 그냥 내가 버는 월급 한 두세 배만 주면 그냥 같이 지내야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어떻게 계산하냐 하면 내가 한번 저녁 때 나가서 일을 하고 들어오면 얼마? 이틀 일하면 얼마? 열흘 일하면 얼마? 한 달에 내가 이십육 일을 나가서 밤에 일을 하고 들어왔다 하면은 돈이 거의 기삼천 불 이상이 돈이 되는데 미쳤어? 내가 왜 몇백 불을 받고 한 달 동안 그 고문을 당해? 이렇게 생각하는 거로 바뀌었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게 이천십구 년도 이전에 이천십팔 년 치앙마이, 이천십칠 년 치앙마이도 그렇지 않았는데 최근에 이제 그 관광객들의 그 팀 구성, 성격, 성향이 남자들로 급 바뀌면서 라오스에도 이렇게 물가에 대한 변화가 확 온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잘 아시고요. 한 달 살기 오셔갖고 네, 한 달 애인 구해서 같이 살아볼 수 있을까 해서 막 기대해서 오시지들 마세요. 그냥 다른 유튜버님들이 이렇게 막 그냥 시골 같은 데서 찍는 거는요, 그거는 좀 과장되고 좀 연출도 하고 왜 많이 오게끔 해야 되니까, 뭐 늙은 나이 드신 한국 분들이 뭐 시골에서 모여 살면서 뭐 이렇게 살면 재밌다, 그거는 영상에 나오는 그 일부고요. 실제로 와서 실전에 부딪히면 그런 길들이나 그런 기회는 돈도 많이 필요하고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마음도 많이 써야 가능하다라는 일, 그것을 꼭 말씀드리니까 큰 그 사막의 신기루 같은 그런 형상을 보시고, 아, 돈 뭐 몇백 불만 주면 라오스 가서 젊은 아가씨하고 한 달 동안 원 없이 지내고 오겠구나 라는 것은 이젠 아닙니다. 단 젊고 능력 있고 라오스말 잘하고 태국어 잘하고 잘생기고 직접 다니면서 헌팅해서 여성을 만날 수 있는 분들은 저렴하게 같이 사실 수 있지만 거기에도 변수가 있죠. 얼마 전에 영상에도 소개됐고 뉴스에도 나갔습니다. 이 라오스에 아는 분들은 다 알아요. 클럽에서 만난 여성들한테 마약에 셋업이 돼요. 그 남자들, 그 여성들이 아는 남자들 일행들한테 셋업이 돼서 돈 만 불, 이만 불 뜯기고 추방되고 감옥소 가고 그런 위험한 함정이 많다라는 거 꼭 알아주십사 해서 오늘 영상에 짧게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 십 분 이내에 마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영상을 길게 찍어도요, 길게 찍어도 제가 생각하는 의도대로 많이들 오시지 않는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영상은 뭐 이틀에 한 번, 삼 일에 한 번, 사 일에 한 번, 오 일에 한 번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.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응원해 주세요.